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지금부터 제이더블유 랜선 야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다섯 분을 모시고 다섯 자 토크를 한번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
어, 제이더블유 그룹에 대한 제 첫인상은, 아, 잠시만요. 긴장해서 다시 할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어떤 회사지입니다. 솔직히 저는 이력서 넣고 준비를 하면서 이 그룹에 대해서 처음 알아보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
우리 다 있어입니다. 어, 생명에 관련된 모든 사업을 어, 전반적으로 어, 영위하고 있는 그룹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반전의 매력이라고 표현했습니다. 원래 제약회사 하면은 조금 보수적인 기업 문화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막상 첫 출근을 하고 보니까 되게 복장도 자유로우시고 칼퇴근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생각했던 것보다 젊고 자유로운 문화를 지향하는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
우와, 신기해. 옆에 이제 계속 어, 다 선배님들이 다 계시는데 화면에 신기한 걸 띄워놓고 업무하시는 그 자체가 되게 다 어, 신기하고 멋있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배가 고파요. 아침에 여덟 시부터 일을 시작하는데 점심시간이 한 시에서 두 시더라고요. 그 아침 오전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져서 더 배고픈 것 같아요.
낮잠 자고파. 백수 생활을 할 때는 좀 이게 제가 자고 싶을 때 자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했었는데 출퇴근을 하다 보니까 점심만 먹고 오면 그렇게 잠이 오더라고요.
어, 신입입니다. 어, 조금 어리숙하고 어, 모르는 부분들이 많아도 어, 잘 가르쳐 주시면
시켜주세요.
알려주세요.
조언과 격려.
기다려줘요. 업무에 능숙해질 때까지 좀 기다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끝까지 도전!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이더블유 그룹에만 서류 탈락을 두 번의 고비를 넘기고 세 번째에 합격을 한 케이스라서 떨어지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
마음 편히 해. 전 솔직히 면접실에 들어갔을 때 면접관분들을 보면서 어차피 떨어지면 안 볼 사람이잖아. 뭐 동네 아줌마 아저씨잖아. 약간 이렇게 마음을 좀 편히 먹고 했었었기 때문에 좀 긴장을 덜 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오히려 좀 마음을 편하게 먹고 하는 게 오히려 합격을 할 때 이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바디 첫 월급을 타면 가장 갖고 싶어 하시던 최고의 안마 의자를 선물해드리고 싶은데 돈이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모아서.
나 살아있어. 지금 당진 플랜트에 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지금도 잘 적응하고 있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엄마 사랑해. <laughs>
나는 잘 지내. 취업도 했고 이제 잘 살고 있으니까 <laughs> 걱정하지 말고 부모님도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
이젠 내 차례. 평생을 어, 또 받기만 하다가 어, 이제 제 손으로 돈도 벌고 사회생활도 하니까 이제 받은 것보다 곱절로 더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아들이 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건강이 최고. 돈도 돈이고 일도 일이지만 좀 이제 건강을 좀 부모님께서도 관리할 나이가 되셨으니까 조금 더 관리를 하고 부모님하고 있는 시간이 좀 오랫동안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선배님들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